알베르트키츨러 작가님의 저서 바꿀 수 없는 것에 인생을 소모하지 마라. 우리에게 고대 로마 철학자 세네카의 깊이 있는 가르침을 전하며 삶의 예측 불가능성 속에서 어떻게 내면의 평온을 지키고 진정으로 중요한 것에 집중할 수 있는지 안내합니다. 이 책은 단순한 이론이 아닌 세네카 자신이 극단적인 삶의 경험 속에서 체득한 실천의 철학이자 삶의 기술을 현대적인 언어로 재해석한 것입니다. 1. 영혼의 평안, 흔들리지 않는 가치. 세네카에게 영혼의 평안은 삶의 모든 혼란과 권력 속에서도 반드시 지켜야 할 최고의 가치였습니다. 이는 단순한 고요함이 아니라 옳음을 지켜내고 통제 불가능한 상황을 받아들이는 내면의 태도에서 오는 선물입니다. 우리의 삶이 아무리 요동쳐도 이 평안이 있다면 중심을 잃지 않을 수 있다고 세네카는 강조합니다. 2. 불행을 행운으로 바꾸는 힘, 생각에 달려있다. 세네카는 누군가에게는 불행으로 보이는 모든 것도 그대가 그걸 극복하는 방법을 안다면 좋은 것으로 바뀔 것이라고 말합니다. 어떤 사건이 우리에게 좋다 혹은 나쁘다고 인식되는 것은 그 사건 자체의 속성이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고 받아들이느냐에 전적으로 달려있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불행 속에서도 긍정적인 면을 찾아내기 위해서는 감정적으로 흔들리지 않고 불행과 내면적 거리를 유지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알베르트키츨러 작가님은 세네카의 가르침을 빌어 우리를 괴롭게 하는 것은 우리의 생각이며 모든 불행은 우리가 평가하는 만큼만 불행하다고 강조하며 모든 욕망과 감정이 우리의 생각에서 비롯됨을 상기시킵니다. 3. 극복해야 할 두 가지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과거 고통의 복귀. 세네카는 우리를 가장 약하게 만드는 요인으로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과거에 겪은 고통의 복귀를 지적합니다. 특히 지나간 과거의 고통을 끊임없이 되새기며 현재를 소모하는 것은 무의미하다고 경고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시인처럼 언젠가 이 고통마저 웃으며 기억할 것이다라고 되뇌며 관점을 전환하는 연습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더 좋은 지혜 받아보세요. 4. 감정 다루기, 분노와 슬픔에 대한 지혜. 분노는 선택이다. 세네카에게 분노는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니라 이성적인 생각으로 다스릴 수 있는 정신적인 오류였습니다. 분노는 생겨날 수 있지만 우리가 그 감정을 지속하기로 결정하지 않는다면 영혼에 오래 머무르지 않는다고 가르칩니다. 슬픔 속에서 위로 찾기. 슬픔에 잠겼을 때에는 그 고통에서 잠시 눈을 들어 주변의 다른 축복과 위로를 바라보라고 조언합니다. 세상 어느 집도 슬픔을 겪지 않은 집은 없다는 말은 우리에게 보편적인 위로를 건넵니다. 활기찬 생활 응원합니다. 화이팅!